해가 무슨 노을 지듯이 떠? 신기하다. 오늘의 해가 드디어 떴구만. 음, 오. 살균이 잘 되어. 와우, 와우. 처음 봐. 처음 해봐. 네. 준비 다 했고, 아, 밑에 토스트를 해서 먹을까? 내려갔다 와봐야겠다. 와우, 와우. 텍스초코 젤리 먹고 커피도 해먹고. 오케이. 딴따단따단. 얍! 아. Fresh 큐드. 좋았어. 오늘 이거 다 써야지, 배불러. 아, 우유는 배 아플까봐 안 가져왔어. 음, 보이나? 딸기잼 발라 먹을까? 맛있어. 이렇게 해서 보이니? 얍! 이거를 이렇게 덮는 거지. 응? 샌드위치. 먼저 먹고 젤리를 먹어볼게. 약간 어제 먹었던 그런 젤리 느낌인가? 오, 되게 물이 어, 튀길 것 같아. 보여? 젤리에서 빵 맛이 나는데?
음, 뭔가 구수, 버터 냄새? 아닌가? 맛이 없진 않은데 그냥 아, 포도 젤리다. 아, 이거 한 그릇 더 먹고 싶다. 아, 일단 음, 마저 먹고 출발하겠어. 김해공항 가서 밥 먹기! 어, 눈부셔. 와우. 여기로 가면 나오는 거 맞지? 아, 제발 나와라. 길이 없는데 어디 가라는 거야? 네이버 지도 정말 이럴 거야? 길 거기가 아니었잖아. 어, 길이 바뀌었나? 더 가니까 나오네. 어? 숲으로 가는 게 아니라. 부산. 어. 음. 아, 이럴 수가. 국밥. 오, 맛있겠다. 착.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볼게.
너무 맛있는데?
뭐라고?
너무 맛있는데?
응, 뜨거워. 머나먼 여정을 떠나길 잘했어. 나 사실 인스타 스토리 자세히 안 봐. 썩썩썩썩. 오. 배부르다. 어, 구름이 나오고 있어. 남은 십 킬로미터 파이팅. 와우, 진짜 별로 안 남았다. 이 킬로미터. 다 와간다.
예예. 와다다다다. 뭐? 예. 마지막 도전.
종이가 뒤에 있나 봐.
어, 그러네. 근데 이거를
개인정보 종이가
아. <laughs> 그치?
어.
넣나? 까!
어떻게?
탈칵 가운데로? 보이니? 예, 예.
아,
빨리 엄마랑 아빠도 와. 하나, 둘, 셋. 예. Hi hi. 아빠가 드는 왜 안 매? <laughs> 바톤 터치!
근데 이게
<laughs> 스타트! 와우. 어이구 어이구. 오, 오.
아까 콩장어는 먹고 생선 먹어.
생, 예.
오.
아, 아, 서울에서, 예, 예.
생선구이. 좋은데.
아, 예.
근데 맛은 토다고.
이 정도면 엄청 큰 거 아니야? 이게 만 원이라고? 응, 대박.
가자미 아니야?
음, 쫄깃쫄깃해. 아, 같이 짜내지. 예, 예.
저번 주에 왕도성 갔네.
아, 좋다.
어우. Hi hi. 음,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
예, 드시면 됩니다.
음. 그냥 생선이랑 다른데? 음, 깻잎이네. 야, 깡통시장. 아, 감사합니다.
땡기랑.
이거 맞아주세요. 이거 사다니까. 음.
그때 먹어본
비빔당면,
매운 양념장 넣은.
떡볶이. 음. 음. 음.
수랑 등은 삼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택배가 이렇게 와 있다니. 예.